여기는 버지니아입니다. 버지니아에서 지금 대서양을 건너가기 위해서 지금 대서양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Weigh station이 있는데 열었는지 모르겠네요. Driving axle이 지금 180 파운드가 오버가 됐는데 이제 가다가 기름을 쓰다 보니까 이제 이 정도는 뭐 허용오차로 봅니다. 일단 close 됐네요. 오늘은 이제 감자를 실었는데 이 친구들이 그 driving axle에다가 앞쪽에다가 너무 많이 실었어요. 한 그래서 500파운드 정도 오버가 되더라고요. 한 1000파운드 정도 오버가 됐는데 내가 이제 trailer axle을 조절해 가지고 한 600파운드 정도 빼고, 아니 1000파운드 정도를 앞으로 뒤로 밀었네요. 그리고 이제 걔네들이 한 500파운드가 그래도 오버가 돼가지고 좀 뒤로 해가지고 거의 뭐 34,180파운드에 그냥 맞춰서 왔어요. 예, 그래서 이제 조금 더 기름 좀 먹고 이제 기름 떼다 보면은 줄어들 것 같고, 그러니까 이게 워싱턴만 지나가면은 뭐 그 다음부터는 뭐 weigh station 없으니까 괜찮습니다. 여기는 이제 다리를 건너기 전에 hazmat이나 가스를 타는 차들은, 싣고 가는 차들은 다시 inspection을 받고 가라 그럽니다. 저는 안전한 감자기 때문에 그냥 갑니다. 빨갛게 지금 써져 있는 게 저게 Vehicles with hazmat gas bottles 라고 써 있죠. 그래서 inspection을 별도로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도 inspection이 있는데 이제 가스나 이제 그런 것만 가고 저는 그냥 갑니다. 자, 드디어 대서양에 왔습니다. 대서양을 감상하시겠습니다. 오늘 바람이 불어가지고 파도가 좀 치면서 물 색깔이 그렇게 깨끗하진 않네요. 이 물 색깔이 깨끗하지 않다는 것은 이 바다가 그렇게 깊지 않다는 거죠. 아래에 있는 그 뻘이 올라왔다는 거니까요. 그래서 지금 오른쪽이 대서양 쪽입니다. 자, 시원하게 오늘 대서양을 보고 갑니다. 캐나다에 산다는 것은 이제 저쪽에 노바스코샤나 대서양 근처에 있는 그 주에 살지 않거나, 그리고 밴쿠버 아니면은 바다를 본다는 게 최소한 2,500km를 가야 됩니다. 2,000km에서 2,500km 정도. 그래야 바다를 보고, 여기 미국 쪽으로 여기가 그나마 제일 가까운 데예요. 그래, 토론토에서 오면 한 1,000km 됩니다. 여기까지는. 그래서 바다 보기가 정말 힘든 곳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일부러 이쪽으로 오면은 이제 또 내륙으로 갈 수도 있고, 여기도 이쪽이 바다를 건너갈 수도 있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저는 이쪽을 많이 택해서 옵니다. 약간 그 거리는 약간 더 긴데, 그래도 한 번씩 이렇게 바다를 보고 가야지, 좀 속이 좀 확 트이는 것 같기도 하고, 항상 트이지만 <laughs> 그래도 이 바다가 많이 보고 싶은 거죠. 이런, 온타리오 호수도 바다만큼 넓습니다만은, 그래도 여기서 바다 내음도 한번 맡아보고, 예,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물결들이 지금 출렁입니다. 출렁이는 대서양의 바다입니다. 근데 여기 이제 또 중간쯤 가면은요, 이제 해저 터널로 들어가요. 그래서 이 건너편의 항구가 이건 뉴포트 뉴스라는 항구예요. <laughs> 뉴포트 뉴스. 동네 이름이 뉴포트 뉴스인가 봐요. 새로운 항구의 소식이라고. <laughs> 여기 오른쪽에는 이제 어마어마하게 큰 배들이 정박해 있습니다. 뭐 군함 같은 것도 있고, 뭐 크루즈도 있고 그래요. 저는 이제 해저 터널로 이제 들어가는데, 이제 트럭이나 캠퍼들은 오른쪽 레인만 타라는 겁니다. 이제 저는 이제 해저 터널로 들어갑니다. 여기는 버지니아에 있는 대서양입니다. 그래서 이제 바다 밑으로 통과를 해서 이제 빠져나갈 겁니다. 근데 얘네들은 정말 터널들이 진짜 구려요, 구려. 우리나라 터널들이 진짜 잘 돼 있어요. 여기 뭐 간신히 차 한 대 <laughs> 이게 트럭 꽉 찹니다. 이게 넓지도 않아요. 지금 약간 밑으로 내려갔다가 다시 이 터널에서 지금 오르막이 있어요. 이게 배가 지나가기 위해서 좀 밑으로 더 내렸나 봐요. 건너편에 이제 서포크에서 여기는 이제 뉴포트 뉴스라는 곳입니다. 이 노면 상태 보세요. 이거 뭐 거의 거지입니다, 거지. 이게 미국 놈들 이게 진짜 이 개판이야, 이런 거 보면은. 여기는 새로운 뉴스의 항구 뉴포트 뉴스입니다. 엄청나게 큰 상선들이 지금 왼쪽에 들어와 있고요. 오른쪽에는 이제 뭐 요트나 어선들이 정박해 있습니다. 왼쪽에서는 여기서는 뭐 석탄을 수입을 한 건지 수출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근데 굉장히 석탄들이 많이 그 야적장에 쌓여 있어요.
Interstate 64번에 올라왔습니다.